안녕하세요. 삼백육십오 일 매물 접수를 받고 있는 덕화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나날이 인기가 많아지는 아중리 왜망실에 위치한 전원주택과 텃밭을 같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르른 잔디와 텃밭이 있는 전원주택으로 각종 과수와 화단 조성이 되어 있어 봄에는 꽃정원이 참 예쁩니다. 주택의 경계선 보시겠습니다. 자세히 설명드리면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 왜망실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 건물 대지 면적은 백오십이 평, 연면적은 일 층은 이십칠 평, 이 층은 열세 평으로 연면적 사십 평입니다. 일 층에 방 한 개, 거실, 화장실 한 개, 주방, 다용도실이 있고 이 층은 방 두 개, 거실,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팔월 삼일입니다. 주차는 대략 두 대 정도 가능하며 난방은 기름과 화목보일러 이중입니다. 바로 아래 있는 텃밭은 대지 면적 백육십 평으로 현재 농사 중이시며 도로도 접해 있습니다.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매매가는 육억입니다.
매물 같이 보시겠습니다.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주택 옆쪽에 문을 열면 두 대 정도 가능하며 트럭도 주차 가능합니다. 깔끔한 화이트톤의 외관으로 보시는 것처럼 마당과 넓은 텃밭이 있으며 특별하게도 건물 지하 공간에 저온 창고와 수납이 가능한 일반 창고가 있습니다. 주택 한쪽에는 모종도 있으며 빗물 이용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오른쪽에는 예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왼쪽에는 안방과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주방과 안쪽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 김치냉장고를 놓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왼쪽에 넓은 안방과 화장실이 있으며 특히나 화장실이 정말 넓었습니다. 계단 공간에 별도로 창고도 되어 있어 수납하시기에 좋아 보입니다. 계단을 올라가 보시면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화장실, 거실이 있습니다. 현재 자녀분께서 이사 가시는 관계로 짐을 다 놓으셔서 좀 좁아 보이지만 공간은 넓고 좋습니다. 작은 방에는 밖에 테라스와 이어져 있습니다.
퇴직 후 전원생활을 즐기시면서 농사도 지으실 분이나 전주이지만 한적하여 인기 있는 왜망실에서 아이들을 키우시면서 지내실 분들도 모두 추천드립니다. 전원주택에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덕화부동산이었습니다.